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합창 수업 2회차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 우리 어머님, 아버님 제 수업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어주셨나요? 감사합니다. 저는 첫 번째 시간이라 조금 긴장하고 그래서 말도 좀 버벅거리고 또 진행을 너무 급하게 한 것 같아서 우리 어르신들이 따라오기 힘드셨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해요. 2회차부터는 조금 더 차분하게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매 회차마다 거듭하는 강사 황선영의 모습도 기대해 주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자, 오늘부터는 새로운 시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맨날 발성하고 노래만 하다 보면 좀 지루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클래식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네, 클래식에 대한 뭐 역사나 인물, 또 재미있는 퀴즈를 풀면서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재미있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이 사람은 1700년대 고전파 작곡가인데요. 모차르트와 동시대를 살아서 모차르트의 그 월등한 재능에 밀려서 항상 2인자로 낙인 찍혔던 사람이래요. 영화 아마데우스에 보면 이 사람이 모차르트를 너무너무 시기한 나머지 모차르트를 죽이려는 음모까지 꾸몄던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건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영화는 희곡이니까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도 충분히 훌륭한 작곡가였지만 모차르트가 너무나 빛을 발하기 때문에 항상 2인자로 남아있었는데요. 뭐 삼국지의 주유와 제갈공명, 또 우리 피겨스케이팅의 김연아와 아사다마오처럼 항상 2인자에 가려져 있는 사람들을 이 사람 증후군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는 이문세 씨가 고 김현식 씨를 생각하면서 저 사람을 보면 난 항상 이 사람이 된 기분이다. 난 아무래도 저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우리 2회차 영상 마지막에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그러면 이제 발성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어떤 발성을 했었죠? 입술 터는 발성을 했었어요. 그 전에 네, 호흡 연습도 했었고요. 자, 집에서 많이 연습들 하고 계신가요? 건강에도 도움되니까 많이 연습하시기로 하셨죠? 네, 호흡과 이 뿌 연습하셨다면 이번에는 허밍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허밍이란 우리 이 두상 안에 있는 공간을 울려서 내는 소리를 허밍이라고 해요. 이런데 이 오 안에 빈 공간을 울려서 내는 소리예요. 특별히 이 비강과 여기 광대 안에 소리를 울려서 내게 되는데요. 앞쪽으로 소리를 뽑아내기에 아주 좋은 발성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를 울려야 소리가 풍성하게 예쁘게 나게 되겠죠. 자, 우리 허밍을 할 땐 입 안에 연구개라는 게 있어요. 혀로 이렇게 입 뒤를 잡으면 입 안에 여기 위에 딱딱한 데를 지나서 윗니빨 뒤에 딱딱한 데를 지나서 말랑말랑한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연구개라고 하는데요. 허밍을 할 때는 이 연구개가 평평하게 있다가 허밍을 하게 되면 쑥 올라가게 돼요. 한번 다 혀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면 연구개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런 소리가 나게 되죠. 네, 여기서 연구개가 이렇게 높이 올라갈수록 공명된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요. 이 허밍 연습을 통해 연구개를 울리는 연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허밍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입을 닫고 허밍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입을 열고도 허밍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면 혀가 이렇게 있다가 허밍을 하게 되면 혀가 뒤로 딱 연구개 위쪽으로 붙게 되죠. 이렇게 평평해 있던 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위에 있던 연구개에 닿게 돼요. 그래서 이 뒤쪽 공간을 울려주는 소리가 나거든요. 네, 이렇게 허밍 연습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허밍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오늘의 발성은 바로 엄마 발성입니다. 엄마 발성 기억나시나요? 네, 우리 그리운 어머니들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엄마 어떻게 하냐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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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하면서 허밍을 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죠? 이렇게 납작하게 입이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입안을 둥글게, 입 속을 둥글게 엄, 엄 하고 입술만 딱 띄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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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이렇게 엄, 이 허밍한 소리를 유지하면서 입술만 벌려서 마라고 해주시는 발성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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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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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이 음역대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높은 음역대까지 한번 연습해 볼게요. 시작. 네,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거는 좀 하고로 허밍으로 하기는 어려우니까요. 한 미 정도까지는 우리 허밍으로 연습해서 소리를 많이 울리고 또 이 공간을 많이 울려서 제가 본인 스스로 이 허밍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님이 오시는지를 배웠었는데요. 오늘 이어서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앞부분을 배워봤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신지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물망초 꿈꾸는 준비. 하나, 둘, 셋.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네, 처음 전주가 또 한번 나오죠. 두 번째, 갈숲에 있는 바람. 갈숲에 있는 바람 그대 발자취가 흐르는 소리 임의 노래인가. 네, 여기까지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계신가요? 네, 어려운 부분 없었고요. 우리가 많이 듣던 또 고운 멜로디였어요. 음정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부르기 쉬웠을 것 같아요. 자, 이 다음 부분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이 다음 부분 제가 음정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부분 음정 이렇게 됩니다. 내 마음은 외로워, 내 마음은 외로워, 외로워가 반음이에요. 조금만 내려가야 돼요. 한 번 다시. 내 마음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네, 한없이 떠돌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됩니다. 내 마음은 외로워, 반음 또 반음 내려와 한없이 떠돌고. 네, 이렇게 됩니다. 한없이 떠돌고 같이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한없이 떠돌고. 네, 악보에 나와있지 않지만 오 이렇게 같은 음절인데 음정이 하나 뚝 떨어지거나 하나 뚝 올라가는 부분은 전형적으로 리타르단도로 해줘야 멋있는 부분이에요. 네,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바람만 차오네. 네, 이렇게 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음정해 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앞에 것들은 반주가 네, 이런 식으로 전전전전전전전 이런 식으로 반주가 나와요. 하지만 내 마음은 외로워는 내 마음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네, 이런 식으로 꽝꽝꽝꽝 이렇게 뭔가가 몰아치는 느낌이 나요. 네, 이런 부분은 이 노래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크게 불러야겠죠. 네, 악보에 포르테라고 우리 이렇게 F, R 살짝 기울어서 포르테 아시죠? 포르테로 적어놓으셔서 점점 점점 점 크게 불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을 살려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한번 불러볼게요. 님의 노래인가 부분이다. 님의 노래인가. 아이고, 죄송해요. 지나갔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둘, 둘, 셋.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새벽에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네, 자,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여기서 한번 모아주고 새벽이 오려는지, 그 다음 소리를 다 모아줘서 차분하게 바람만 차오네. 네, 여기서 왼손 반주를 보면요. 바람만 차오네. 왼손 반주를 보면 여태까지 짠짠짠짠짠짠짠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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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무언가 정리를 해주는 그런 반주들이 나오잖아요. 그거에 맞게 소리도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소리를 예쁘게 정리해 주시면서 마감하는 게 1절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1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네, 처음부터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님이 오시는지 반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반주는 F 메이저예요. 원래는 G키인데 여러분들이 하시기 어려울 것 같아 한 키 낮춘 거거든요. 우리 F 메이저를 찾으셔서 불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피커 음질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잘 들리시나요? 준비! 하나, 둘, 셋. 물망초 꾼꾼이 강가를 돌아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갈숲에 이는 바람 그대 발자취가 흐르는 물소리 님의 노래인가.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새벽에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네, 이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너무나 예쁜 우리 님이 오시는지 배워봤는데요. 자, 이제 수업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어요. 네, 아까 냈었던 저희 퀴즈 기억하시나요? 모차르트와 동시대를 살았으나 모차르트의 빛에 가려서 항상 2인자로 머물렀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가 이번 문제였죠. 정답은 두구두구두구 맞추신 분 계실까요? 바로 네, 살리에르였습니다. 살리에르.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Full name은 안토니오 살리에르입니다. 네, 살리에르. 짠, 여기 보이시나요? 아이고, 악보가 넘어갔네요. 짠. 네. 빨간 옷 입은 사람은 모차르트고요. 그 옆에 입은 사람이 네, 조금 나이 들어 보이시는 이분이 네, 살리에르입니다. 네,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네, 아사다마오도 2인자로 맨날 살리에르에 비교됐었죠. 이렇게 2인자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그런 스트레스를 살리에르 증후군이라는 병명까지 생겼다고 하네요. 네, 오늘 시간 어떠셨나요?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퀴즈와 또 더 아름다운 노래로 여러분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